않고 주어지지 않는 물건을 받지 않으면 나는 그를 브라만이라 부른다. 사람의 명예를 끊고 신의 명예를 넘어 모든 멍에의 속박을 떠나면 나는 그를 브라만이라 한다. 브라만은 그의 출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으로 되는 것이다. 지금 이 문구가요, 그 입구에 들어가면 스님이 가르쳐 드릴 거예요. 거기에 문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인도는 카스트이기 때문에 태어나면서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가 다 정해지거든. 이 창티가 아웃 카스트, 이렇게 다섯 카스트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막 청소하고 똥 퍼고 이런 사람들 거의 아웃 카스트, 카스트도 들지 않는 카스트예요. 근데 그 당시에 이러한 카스트를 부정하신 분이 석가모니 부처님이세요. 저 부처님께서는 그 사람의 행동이 카스트를 만드는 거지 태어나면서 출생이 정해지지 않는다라고 이 법문을 설하신 거예요. 그 문구가 지금 거기 적혀 있거든요. 지금 우리 가는 이 대보리사 사원 입구에 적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섯째 이 무찰린다 용왕이 있는 그곳에 또 자리를 옮겨서 선정에 들었는데 이 무찰린다 용왕이 부처님을 9개의 코브라처럼 이렇게 비바람을 막아주잖아요. 일주일 동안. 그때 무찰린다 용왕에게 부처님께서 하신 법문이에요. 이제 모든 번뇌가 다하고 나의 할 일은 마쳤다. 나의 죽음의 바다는 마르고 구원급에 돌아온 원행은 다 했다. 그러나 나의 얻은 바 법은 매우 깊고 알기 어려워서 오직 부처와 부처가 서로 증명할 뿐이지 저 어둡고 혼탁한 인간들은 탐욕과 진심과 우치와 사견과 교만 등에 덮이고 막힌 바 되어 복은 없고 근성은 둔하며 지혜와 선근이 없는 인간들로서야 어떻게 나의 얻은 바 법을 알 수 있을 것인가. 이제 내가 그들에게 법을 바로 설한다면 그들은 반드시 미혹하여 믿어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요 도리어 비방함으로 말미암아 장차 악도에 떨어져 모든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니 나는 차라리 잠자코 열반에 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제석 범천왕이 올라오셔가 삼청을 권하시면서 나고 죽음의 바다에 빠져서 끝없이 윤회하는 중생들을 위해서 대자비시의 마음을 일으켜 주십시오라고 건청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여기 성도제일이 성도지의 성도제일이 가장 큰 행사거든요. 그때는 달라이라마 스님 오셔서 엄청난 차크라 법을 설하시기도 하는데 이번에도 그래요? 성도제일 안 오세요?
안 오신 지가? 이 성도제를 제가 한번 와가지고 그 법회에 참석을 했었는데 두 번 정도 참석을 했어요. 근데 30만 명, 50만 명이 모여요. 만약에 이번에도 성도제를 달라이라마 생겨서 오셨다면 우리 오늘 여기 못 와요. 잠자리도 없어요. 어? 지금 다람살라 계세요. 매년 법문을. 자, 그래서 성도제일이 13일 날 우리는 다행히도 이 자리를 피해서 구시나가라에서 성도제일을 맡게 됐습니다. 우리가 오늘 정정각산은 안 갈 겁니다. 둥계수알이라 하는데요. 그 자리를. 비하르에서도 가장 가난한 거지들이 많이 사는 곳이 전정각산입니다. 거기는 거의 집도 없고 절도 없는 사람들이 거기서 옛날에는 주로 이 지역의 그 무범지대의 주축을 이루었던 분들이 거기 살았죠. 대부분이. 둥계수아리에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요즘 정화가 돼서 났는데 그곳은 저희가 오늘 시간이 없어서 밤이 돼서 그게 밤에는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못 들어갑니다. 그래 하시고 전정각산에서 부처님께서 아까 그러셨잖아요. 그 이제 그 리라의 끈을 중도의 길로 해야지 된다라는 지혜를 얻고는 내려오셨는데 다시 여기서 수자타 공양을 드시고 다시 그곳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다시 가셨어요. 사띠야. 다시 전정각산으로 가셨어요. 가셨는데 산신이, 전정각산의 산신이 부처
또 여기 또 바로 아주 유명한 이제 브라만. 그 브라만에서 또 마하가야 커스텀하고 마하커스텀. 또 바로 이거 중심지가 바로 중국적이에요.
다섯 형제.
네,
1200명 그
그,
다섯 형제 중에 하나를 배웠어요. 근데 부처님 제자 중에 마지막 5분 부처님 마지막 제자가 아싸지?
아싸, 네.
아싸지가 여기 탁발을 하러 온 거예요. 가는데 그 위를 보고 다섯의 형제 중에 동생인가요? 동생이 먼저 보고 당신은 석가모니 누구십니까?
네.
당신은 무엇을 배우십니까? 위에서 들은 나에게 이것이 석가모니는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습니다.
ဒီပုဂ္ဂိုလ်ကကြမ်းတမ်းလိုက်တာဆန္ဒသုံးမျိုးကျန်တဲ့ပုဂ္ဂိုလ်သူ့ရဲ့ကြံကိုရှိတရားရှိအကုန်လုံးတတ်လိုက်ရပိတ်တာဆိုတဲ့သူကိုခြံထားပြီးတော့အကုန်လုံးတက်လိုက်တော့သူကတိုင်းပြည်ချမ်းသာဒါပေမဲ့တစ်နှစ်မှစိတ်ငြိမ်းချမ်းမှုမရဘူး။သူ့ရဲ့တာတော့ကိုးကွယ်ပြီးတော့သူကပိတ်တာချင်းက2000လောက်ရှိတော့ဆွမ်းခံကြွားစိတ်မချမ်းသာဘူး။ဟောစိတ်မချမ်းသာလူတွေတက်နေတယ်စကားလည်းနားမလည်ဘူး။လမ်းကိုကြည့်ပြီးတော့မင်းတို့လောက်ထားတယ်။